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삼백이십일 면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에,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오늘 에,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본질은 에, 무엇인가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도대체 나는 왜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라고 하는 본질적인 고민을 해봤을 줄 압니다. 그런데 그 고민의 중심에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위에 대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사람은 자기가 꼭 행해야 할 믿음 생활의 최소 범위를 정해놓고 그 이상을 넘어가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잘 지키면 내 믿음에 문제가 없고 스스로 잘 믿고 있다 자위합니다. 그런데 이런 류의 생각들은 믿음에 대해서 아주 잘못된 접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의 본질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믿음의 외적 행위로 드러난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에요. 아주 중요하죠. 그러나 어디까지나 믿음으로 행해 겉으로 드러난 결과들이지 믿음 그 자체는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내 영혼과 생각, 마음의 상태와 자세지 그것들이 만들어낸 행위로 판단할 문제는 결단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상당히 이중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믿음은 반드시 겉으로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드러난 행위를 통해 일정 부분 그 사람의 믿음의 상태를 미루어 짐작할 수는 있어요. 그럼 노력하면 믿음이 자랍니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시도를 합니다. 그러나 잘 안 돼요. 잠깐의 효용은 있을지라도 끝까지 지속하기 어렵고 영혼의 만족도 없습니다. 가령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겠다, 누군가로부터 얘기를 듣고 특별히 주의 종이나 주변의 믿음의 선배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기도하는 시늉은 하잖아요. 며칠 나왔다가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분명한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얘기죠. 그럼 대체 문제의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오늘 이 시간 깨닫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가장 근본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앞서 믿음이란 하나님을 향한 내 영혼의 생각의 마음의 상태와 자세다 그랬어요. 무슨 일이든 기초가 가장 중요하죠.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삐뚤어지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저절로 상대를 향한 애틋하고 뜨거운 마음이 생깁니다. 따로 노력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상대가 좋아하고 기뻐할 일을 마땅히 합니다. 믿음이 자라지 않는 문제의 원인은 밖으로 드러난 말씀과 기도 생활을 등한시해서가 아니에요. 이미 문제가 생긴 후에 드러난 증상일 뿐입니다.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을 향한 내 내면의 상태가 바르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려고 결단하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따져야 할 부분은 하나님을 향한 내 내면의 상태가 온전한가입니다. 진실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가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또 내가 하나님을 향해 열심과 정성을 바쳤는데 하나님은 내가 드린 만큼 반응하지 않는다 해서 실망하는 마음이 우리 믿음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이 근본적인 장애물을 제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하고 말씀 보고 헌신해도 지금까지와 동일한 잘못을 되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연륜이 오래될수록 형식적이고 율법적인 신앙으로 변질되는 것을 우리는 많이 접합니다. 바로 이 두 가지 요소에 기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믿음의 본질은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은 믿음의 길을 걷는다면서도 하나님의 수준을 아예 내 수준 정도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신자라도 여전히 죄와 탐욕에 찌들기는 마찬가지인데 자신의 기대대로 하나님을 끌어내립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작정한 대로, 믿은 대로 모든 종교적인 수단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 아주 좋은 믿음인 양 착각합니다. 왜 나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일까 의문이 드는 이유도 따지고 보면 이런 믿음 만능주의의 그 원인이 있어요. 잘 믿는 척하다가 하나님을 등지는 사람들 대부분은 지금 이런 오류에 빠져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내가 기도하고 성경 보고 봉사해주면 현실적 풍요나 형통은 몰라도 어려운 문제들은 안 생기게 해줘야 하는 것 아닌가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자신의 종으로 부리려고 했지만 정작 자기 말을 안 들으면 말 그대로 떠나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선언했습니다. 우리 사랑, 사랑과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은 사람과 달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어요.
우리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기대에 하나님이 부응하지 못해 의심이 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본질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더 깊이 자세히 알아가려고 하는 내면의 갈망입니다. 갈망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완성된 상태, 절정의 단계에 도달한 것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믿음은 항상 자라간다는 의미고 구원의 완성을 향해 지금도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나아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그 앎은 더 깊어지고 그 안에서 친밀한 교제를 통해 오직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는 결단을 하고 구체적인 행동으로도 드러나게 됩니다. 이 일은 육신을 벗는 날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이 기도와 말씀으로 이어지면 그 믿음은 옳습니다. 반면 그런 열망 없이 종교적 습관이나 누구의 강요로 그렇게 행하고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은 아니에요. 결국 믿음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렬한 소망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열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영적 갈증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당신 뜻을 깨닫도록 도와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나날이 새롭게 하십니다. 셋째, 우리 믿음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당신 자녀를 향한 사랑에 있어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 자신이 그 사랑을 수시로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만 존재합니다. 그것도 단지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지레 짐작합니다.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 깨달음뿐만 아니라 항상 체험을 수반해야 합니다. 내 삶 한가운데에서 실제적인 은혜와 권능으로 체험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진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성적인 개념, 철학, 사상으로 머무는 것은 아무리 고상하고 심오한 깨달음이 따른다 할지라도 복음과는 거리가 멉니다. 실제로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 삶에서 열매 맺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조차 잘 모르겠다 투정을 부립니다. 정말 모릅니까? 알면서도 회피하는 거잖아요. 그리고는 타협하기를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고 종교적으로 경건한 행위를 몇 가지를 하면 된다 생각합니다. 본질은 외면하고 곁가지만을 움켜잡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기 만족에 불과합니다. 기복신앙과 다를 바 없습니다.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열매를 맺으면 현실에 복도 받는다는 생각이 기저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넷째, 사도 바울의 믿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서 사형으로 생이 마감될 것을 예감하면서 지난 삶을 되돌아봅니다. 자신의 생애는 오직 앞만 보고 달려왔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맡긴 소명을 달성하려고 하는 한 가지 목적으로만 살아온 삶이었어요. 실상 성도라면 바울처럼 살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앞서 우리 믿음의 실상을 살펴봤지만 많은 사람들은 믿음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단순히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행위에만 국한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아니에요. 성도는 자신의 몸, 자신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하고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늘에 썩는 밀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과 삶이 절대로 분리되어선 안 돼요. 성도의 삶이란 성도가 된 후부터 죽을 때까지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본문은 바울이 살아온 믿음의 자세에 대해 소명에 붙들려 뒤는 전혀 돌아보지 않고 예수님께서 부르신 뜻대로 앞만 보고 달려왔다 정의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게 된 시작과 그렇게 삶으로서 맞게 될 마지막 결과는 바울을, 바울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먼저 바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출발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로 구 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랬습니다. 아무 공로와 자격이 없음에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다 그랬고요. 이제는 자기에게 유익하던 것을 전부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기로 작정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울에서 바울로 변할 때 이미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불타는 마음의 상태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남은 생애조차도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를 결단했고 또 실제로 그렇게 살았어요. 그리고 바울이 끝내갈 궁극적 목적지가 어디라고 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서 고백하고 있어요. 천국에서의 부활이 바울 자신의 믿음의 여정에 있어 최종 도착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은 단순히 바울이 받은 소명에 충성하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시작과 끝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끝을 향해 담담하게 걸어가겠다는 사도 바울 자신의 결연한 고백입니다. 오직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 즉 부활의 면류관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그랬어요. 부활을 맛보기 전에는 믿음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오직 부활을 소망하며 걸어가는 예비 과정일 뿐입니다. 바울에게 있어 믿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 사로잡힌 바 된 그것이었고 그 끝은 바로 무엇입니까? 부활이었어요. 다섯째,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길은 인간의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보다 높다 선포했는데, 이런 하나님의 뜻은 성도라 일컬음을 받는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며 천국을 향해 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부활은 보장되어 있고 성도의 믿음의 여정, 그 출발은 골고다 십자가고 종착지는 바로 천국 부활입니다. 그렇다면 그 중간 과정, 즉 성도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일어나는 모든 사건에서 하나님의 길과 생각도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뭡니까? 하나님 자녀의 신분으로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풍요나 궁핍이든 형통이나 환난이든 현실적 성공이나 실패든 건강이나 질병이든 도덕적 성화나 죄악에 걸려 넘어지든 종교적 성실함이나 나태함이든 이 모든 것에 오직 하나님의 뜻은 하나, 세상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천국 입성을 준비하라는 것이에요. 바울의 믿음이 우리와 다른 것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바울은 이제 조금 후면 사형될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잡혀서 참수형에 처해질 것을 본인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 믿음의 여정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목표가 남았다고 했는데 죽음을 목전에 두고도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거 부활을 잡으려고 또다시 담대하게 걸어가겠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뻐하고 기뻐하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길과 생각을 정확히 읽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믿음의 삶에 있어서 출발점과 도착지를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천국의 면류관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 나갈 수 있습니다. 현실의 여건이나 자신의 상태는 아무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이 땅에서 완성이란 결단코 없어요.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고 세상에서 출세하고 명예를 얻고 권력을 차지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세상에서의 완성은 아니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고난도 환난도 어려움도 슬픔도 마땅히 헤쳐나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는 붙잡힌 바 되어 우리는 그 뜻을 이루어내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길을 걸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영적인 차원에서 어떤 실체적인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신과 믿음의 완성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그렇다면 우리가 정작 믿음으로 이룰 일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했습니다. 믿음으로 무엇을 행하라 그랬습니까? 오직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해야 그것이 온전한 믿음으로 드러난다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보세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수많은 성도들을 만나요. 그 안에는 알곡도 있고 가라지도 있고 무늬만 그리스도인들도 있고 실제로 아무 믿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도 교회만 열심히 출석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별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누가 믿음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 믿음이 신실합니까? 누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습니까? 누가 기도 응답을 받습니까? 누가 하나님 안에서 교제합니까? 간단해요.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 이 안에 예수가 없는 사람 참 많아요. 솔직하게 인정합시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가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을 향해 능력을 발하지 못하는 거예요. 언제부터 교회가 세상과 타협했습니까? 언제부터 교회가 세상을 향해 문을 열어놓고 세속화의 길을 걸어갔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관이 교회의 방향, 교회의 목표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교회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보좌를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 영적 공동체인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 인정해야 한다는 말이요. 이게 안 되면 교회는 그 능력을 상실하고 존재의 의의도 없게 된다는 말이. 보세요. 교묘하게 타협시켜버립니다. 예? 믿음 없는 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교회에 와야 편안하고, 예? 교인들의 심리가 편안해야 그 교회가 좋은 교회다. 언제부터 그런 말이 나왔어요? 과거에 생각지도 못했고 상상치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교회에 와서는 여러분들의 영혼이 찔려야 하고 나의 나태함과 나의 믿음 없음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진리의 말씀을 받을 때 기뻐 춤추며 뛰는 일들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부터 그런 것들은 싹 빠져나가고 사람들의 심리 안정을 위한 이게 수면제가 돼버렸어요. 예? 신경 안정제가 됐단 말이 교회가. 여러분, 교회는 신경 안정제, 수면제가 아닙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의 영혼을 각성시키는, 각성시키는 통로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영혼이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드는 훈련소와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일어나 빛을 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지체들이 자꾸만 세워지는 그 일에 교회의 모든 힘과 역량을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핵심은 내 영혼의 상태, 내 마음의 상태, 내 생각의 상태, 예수님이 없음으로 인해 나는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만 남습니다. 믿음의 출발, 성도로서의 삶을 살게 된 계기가 어디였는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믿음으로 어떤 행위를 해야만 하고 그래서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믿음에 있어 가장 근본적이고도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권능을 채우는 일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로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집니다.
누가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제가 믿음, 믿음이 더 강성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제가 믿음이 더 온전해질 수 있을까요? 얘기를 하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라. 어떻게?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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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케 해라. 여러분, 이거밖에 사실은 답이 없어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못해요. 왜 못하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제껴놓은 영혼들이니까. 예? 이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은 삶을 살기로 작정한 사람은 내 모든 것을 내어놓고 주와 동행합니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꾸만 빠져나가고 세상과 손을 잡고 그리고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잖아요. 오늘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널렸어요. 내가 목회를 해보니까, 제가 본부에 있을 땐 잘 몰랐어요. 그런데 현장 목회 내가 로컬 처치에 나와 보니까 너무너무 답답할 때가 많아요. 영적으로 답답해요. 저 사람 저거 틀림없이 저거 믿음 생활 똑바로 해, 저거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는데 안 돼요. 아무리 권면하고 권면하고 권면할 때만 잠깐 듣는 척하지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그리고 세상을 향해 달려나가요. 그리고 핑계를 대요. 아, 바빠서 몸이 피곤하고 아프고 뭐 여러 일이 바쁘고 뭐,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를 대지만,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사세요. 그냥 사는 게 좋아요. 그렇게 살다 나중에 영원한 지옥의 멸망에 떨어져야 그때서 후회하게 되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정신이 온전하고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죽으나 사나 나는 주의 것이고 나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겠다. 근데 우리 교회 요즘 철야하시는 분들 몇 분 있는데 철야하는 사람들 보면 참 내가 너무 감사해. 직장 생활하면서도 심야에 열두 시에 나와서 기도하고 돌아가고 새벽 기도 때까지 있고 그리고 또 출근하고. 여러분 어디 그런 사람들 앞에서 피곤하다 육신의 연약함을 얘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예? 자기가 방만한 거고 자기가 게으른 거고 자기가 나태한 거고 내가 믿음 없는 건데 뭘 그렇게 자기를 포장하고 위장해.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헌신과 충성을 결단한 사람들이 모인 영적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는, 초신자라면 내가 말을 안 하겠어. 권사 달았고 믿음 생활 좀 했고, 근데 하는 짓거리는 어린아이와 똑같고 믿음 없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그런데도 또 천국에 대한 확신은 또 있는 척 신용은 하고, 미안한 말이지만 천국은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던 정통 유대교의 율법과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고 당대 최고의 석학이었던 바울이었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뭐로 여겼다는 거예요? 해로 여겼다는 거예요. 해로. 다 필요 없는 것으로 여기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인정받기를 원한다. 이게 성도의 삶이에요, 이게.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내가 붙잡고 있는 게 다 최고인 줄 알아. 내 새끼, 내 자식, 내 가정, 내 남편, 내 부인, 내, 내 소유, 이게 최고인 줄 알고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는 격가지고. 그러니 예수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겠어요. 이 시대는 분명히 말세입니다. 곧 예수께서 재림하실 거예요. 그때 가서 알곡과 가라지는 정확하게 나누어질 것이고 누가 뭐라 그래도 알곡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갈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누가 뭐라 그래도 깨어나고 회개하고 성령 받는 역사가 나타나야 이 교회는 살아날 수가 있어요. 대단히 미안한 말이지만 믿음 없는 사람들 이 안에 있다면 빨리 회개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예수로 채워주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의 상태가 되면 자연히 자신의 유익은 해로 여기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겠다는 마음의 자세가 세워지고 성령의 권능이 임해서 담대하게 천국을 향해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본질이에요. 믿음의 본질을 붙잡으면 자연히 믿음은 자랍니다. 우리들 가슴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게 차 있는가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종교적 활동을 통해 인위적으로 키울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내 마음의 갈증이 곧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내 마음의 갈증이 곧 믿음이다. 내 마음의 갈증이 곧 믿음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십자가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진리를 얼마나 더, 얼마나 더 많이 알아가느냐. 그래서 그 암만큼 삶으로 살아내고 있느냐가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을 현재의 문제에만 국한해 적용하니까 또 다른 문제가 닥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바울은 심지어 자신의 믿음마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해로 여겼다 그랬는데 믿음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 동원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덧입혀졌다는 아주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예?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도 예수님 앞에서 해가 될 수 있으니 나는 오직 나를 채우고 있는 것은 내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나는 채워져 있겠다. 지금 얼마나 결연한 신앙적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바울 자신이 믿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선물로 값없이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았습니다. 한 사람의 성도가 골고다에서 출발해서 천국으로 향하고 있다면 그 믿음은 온전합니다. 믿음을 키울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방법이 따로 없어요. 단지 예수를 어떻게 더 많이 아느냐, 그래서 그 은혜와 권능으로 자신에게 얼마나 더 채우느냐가 달려 있을 뿐이란 말입니다. 다른 것에 여러분들의 신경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쏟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 믿음의 상태는 정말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유익을 구하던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이 버릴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갈망하고 있는지 재어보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 믿음의 지금 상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권능 속으로 들어오지 못한 믿음이라면 아직 온전한 믿음은 아니에요. 난 왜 이리 믿음이 성장하지 않을까 고민할 문제의 핵심이 아닙니다. 먼저 예수를 위해 나에게 유익하던 세상 것들을 정말 모두 버릴 수 있는지 점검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성경의 말씀을 통해 십자가 진리의 넓이, 길이, 높이, 깊이를 다시 실감하고 다시 진지하게 따져봐야만 합니다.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예수를 위해 모든 것을 진짜 버릴 수 있을 때까지 예수 계속해서 예수님을 알아나가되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직 예수님의 의로만 덧입혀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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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를 놓고 고민해봤던 적이 많습니다. 그저 내 껍데기 행위에만 초점을 두고 나아갔어. 진실로 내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자리하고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구했던 적은 없었고, 남들이 하는 모양, 형식적인 모습을 쫓아 아무런 열매도 없으면서도 종교적 만족에 빠져 있었던 우리의 죄악들을 이 시간 내놓사오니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예수를 모시길 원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길 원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길 원합니다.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모시게 하고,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역사 나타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성령의 강력한 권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을 알아나가는 헌신과 충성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골고다 십자가에서 출발해 저 천국 부활을 향해 나가는 우리의 발걸음 위에 축복하여 주옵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